자, 유제 3번 해볼게요. 유제 3번 해보자. 유제 3번. 자, 지금 그림과 같이 지금 뭐가 있냐면 삼각형이 나와 있어. 삼각형이 하나 그려져 있네요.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A, B, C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나와 있는 문제는 여기가 A 벡터, 그리고 BA가 B 벡터, 그리고요 DC가 DC, DC네요. 여기서 여기다 내린 수선의 발을 D라 그랬을 때 이 DC를 C 벡터라고 하자. 그런데 나와 있는 것은 두 벡터의 합, 두 벡터의 합이 4고요. 그리고 두 벡터의 차, 두 벡터의 차가 3일 때 삼각형 뭐의 면적을 구할 거냐면 이놈의 면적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하나씩 가볼까요? 일단 나와 있는 거는 뭐냐면 두 개 벡터의 합이 나와 있네요. 보입니까? 두 개 벡터야. 누구랑 누구? A랑 B. 근데 봤더니 얘가 B 벡터가 얘죠. A 벡터가 누가야? 이거네요. 그러면 이건 무슨 법칙이야? 삼각형 법칙에서 결국 무슨 벡터가 되겠다? 2벡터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의 길이가 곧바로 얼마가 된다? 4가 된다라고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A 벡터랑 C 벡터를 뭐 하는 거야? 빼는 거야. 그러면 이번에는 A 벡터가 지금 이거고 C 벡터가 어떻게 돼? 이렇게 되죠. 근데 얘가 무슨 C야? 맞지? 항상 이렇게 생각하세요. 얘는 C 벡터를 기하학적으로 생각할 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마이너스 C 벡터는 누가 돼? 얘가 돼. 그럼 또 무슨 법칙이 돼? 그래서 얘가 됩니다. 맞죠? 그래서 얘가 얼마라는 거야? 3. 됐죠? 그래서 넓이가 6이 되겠다. 맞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레벨 2에 뭐 2번으로 가볼게요. 레벨 2에 2번. 레벨 2에 2번 가보자. 레벨 2에 2번 가볼게요. 자, 무슨 얘기냐면 레벨 2에 2번도 선생님이 좀 하고 싶어서 한 거야. 자, 이런 거죠. 일단 여기에 정사각형이 있고요. 정사각형이 하나 있어. A, B, 그리고 C, D가 있고. 그 다음에 얘가 A 벡터. 그리고 나와 있는 게 지금 뭐냐면은 여기를 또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있고요. 여기가 지금 2가 되고, 맞죠? 여기가 직각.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점 P에 대하여, 여기 위에 점 P에 대하여 이 BP 벡터를 무슨 벡터? P 벡터라 그럴게요. 근데 문제에서 뭐래? P 벡터 더하기 무슨 벡터? A 벡터 크기에 뭘 구하래? 최소를 구하자. 합 벡터에 뭘 구하래? 최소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이런 거 많이 봤죠? 합벡터 최소. 합벡터 최소를 봤더니 일단 나와 있는 게 어떤 거야? 얘랑 지금 이거의 합벡터죠?
근데 뭐가 보이죠, 일단? 시점을 맞추던가 또는 시점과 종점을 맞춰주는 거야. 따라서 우리가 어떻게 얘를 뭐라고 생각해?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 맞아요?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러면 결국에는 무슨 법칙이죠? 삼각형 법칙에 의해서 결국에 얘는 뭘 구하는 것 같다? 이 벡터를 구하는 거와 같다. 따라서 우리는 CP 벡터의 무슨 값? 최소값을 구하는 거고, 알겠지만 이 길이는 뭐가 되는 거야? 여기다가 수선의 발 길이가 되겠죠. 수선의 발 길이니까 얘가 직각 이등변이니까 여기도 아마 2가 되는 걸 겁니다. 그러면 여기 길이가 당연히 얼마예요? 루트 2가 되겠죠? 그래서 얘는 루트 2가 되겠다는 거다. 이렇게 간단히 풀 수 있죠. 우리 기출문제 기억나는 거 있죠? 요 문제 아마 기출문제랑 좀 기억나는 게 있었을 거예요. 요 문제 풀면서. 그 다음에 레벨 2에 3번 해볼게요. 레벨 2에 3번. 자, 레벨 2에 3번. 레벨 2에 3번. 자, 이번에는 쌍곡선하고 연결되는 문제네요. 쌍곡선 9분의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은 1에 제1사분면의 점 P에 대하여 다음을 만족한대. 뭐냐면 f-p 마이너스 2 OF 벡터의 크기가 1일 때, 자, P, F 벡터 이거의 크기를 구하라는 문제가 돼요. 자, 그럼 일단 쌍곡선을 그리고 초점을 좀 표현해 보는 게 당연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쌍곡선을 그릴게요. 점근선이 당장 필요 없는 것 같으니까. 여기가 3이고 여기가 마3이고. 초점은 위치가 얼마죠? 초점이 지금 루트 10이죠? 그래서 루트 10하고 마루트 10이 되겠네요. 이게 중요할지 안 중요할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여기 F고 F 다시 5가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 몇 사분면의 점이 있어? 1사분면의 P에 대하여 지금 나와 있는 것은 이놈의 뭘 구할 거야? 길이를 구할 거다. 근데 나와 있는 것은 무슨 벡터인지 잘 볼게요. 나와 있는 벡터는 F 다시 무슨 벡터라? F 다시 P 벡터랑 몇 F? 2OF야. OF의 몇 배? 2배가 되는 거야. 이거 보면 되겠죠. 자, 그럼 얘도 어떻게 생각해? 계속 얘기하는 이런 겁니다. 이 마이너스라는 것은 더하기에 마이너스 2OF라고 생각하면 딱이야. 이렇게 생각해. 그렇죠? 그럼 어떻게 돼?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요거의 방향을 어떻게 간 다음에? 반대로 가서 몇 배로 가면 돼? 2배 가면 돼. 그러니까 얘가 곧바로 이렇게가 돼. 맞지? 그러면 결국엔 얘는 또 무슨 법칙에 의해서? 삼각형 법칙에 의해서 누가 되는 거야? 얘가 되는 거 맞아요? 그래서 얘 크기가 얼마래? 자, 1이래. 그럼 당연히 쌍곡선의 정의에서 얘가 얼마가 되는 게 맞죠? 그렇죠. 7이 돼야겠죠? 그래서 얘가 7이다. 맞죠? 이렇게 푸는 거죠. 그래서 정의를 활용해서 이제 풀어주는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 2번 가볼게요. 2번.
이번에 좀 그림 그리고 있을게요. 그렇죠? 그림 좀 그리고 있을게. 레벨 3 2번. 레벨. 네, 그림 1 그려보자. 그림이 삼각형 있고. 뭐, 안 본 사람 좀 보고 있으세요. 그렇죠? A, B, C. 여기가 한 변의 길이가 4인 거고. 그리고 나와 있는 게 지금 얘를 중심으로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인 원이냐면 1인 거죠? 1. 1인 거니까 얘가 뭐 이렇게 지나는 원이 된다. 맞죠? 반지름에. 자, 문제 볼게요. 자, 이제 나와 있는 게 한 변의 길이가 4인 정삼각형이고요. A를 꼭지점하고 중심하고 반지름 1인 원이 얘랑 만나는 점을 P라고 얘기합시다. 그랬을 때 BC 벡터를 A 벡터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AP 벡터를 E 벡터를 P 벡터라고 얘기할게요. 그런데 자, 이 표현 볼게요. A 벡터랑 마이너스 2P 벡터가 BQ 벡터를 뭐 할 때? 만족시킬 때 이 선분 BQ가 AC와 변 AC와 만나는 점을 뭐라 그럴 거냐면 R이라고 하자. 그 R에서 선분 BC에 내린 수선의 발을 뭐라 그럴 거야? S라고 할 때 그 SC의 길이를 구하래. 자, 문제 놓쳤어요? 놓쳤으니까 좀 그리면서 해볼게요. 자, 일단은 나와 있는 게 요거를 만족하는, 맞죠? 선분 PQ를 먼저 구해줘야 될 것 같아. 그럼 일단은 무슨 벡터랑, 다시 봐. A 벡터랑 무슨 벡터? 마이너스 2P. 마이너스 2P는 또 어떻게 생각하면 돼요? 계속 얘기해요. 더하기에 마이너스 2P입니다. 그럼 얘가 지금 이렇게 되겠죠. 우리가 뭐가 할 땐 더하기는 시점을 맞추던가 종점과 시점을 맞춰야 돼. 맞죠? 그러면 얘를 어떻게 돼? 마이너스가 붙으면 무슨 방향이고? 반대방 얘를 몇 배로 늘리면 돼? 두 배로 늘리면 돼. 지금 길이가 얼마인 거겠어? 이 중에서 2인 거가 되겠다. 그럼 어디로 위치로 바꿔도 되냐면 얘를 이렇게 바꿔도 돼. 이렇게. 맞죠? 그게 바로 마이너스 2p가 되겠다라는 거지. 그래서 두 개를 더하면 얘를 가지고 뭘 그려내야 돼? 평행 4변형. 얘랑 얘랑 평행하게 여기 평행 4변형을 그려서 여기 끝점이 뭐가 되는 거야? Q가 되는 거다. 그래서 이 선분 BQ랑 뭐랑 만나요? A, C랑 만나는 이 점을 뭐라 그랬냐면은 R이라고 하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다 내린 수선의 발을 뭐라 그러자? S라 그러자. 아무튼 SC의 길이를 구하라 문제. 이거 길이를 구하래. 자, 그러면 얘들아 뭐 이런 이제 도형 문제가 나왔을 때 가장 기본은 원래 뭐 피타나 아니면 뭐 닮음 뭐 이런 거를 이용하는 게 맞는데, 자, 그런 것도 괜찮지만 결국 이놈의 길이를 구할 때 한번 요렇게 한번 접근해 봤으면 좋겠어. 봐봐, 일단 알 수 있는 거 한번 해볼게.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일단 지금 이거 길이가 얼마야? 이거 얘가 지금 60도거든? 맞죠? 그러면 지금 얘가 얘가 이제 평행하거든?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연장점에서 이렇게 그려보면 지금 알고 있는 게 얘가 얼마야? 2고 얘도 얼마일까? 얘가 1이 돼. 얘가 얼마고? 루트 3이 돼. 자, 보통 이제 요 정도 세팅이 되면은 이 문제는 뭘 이용해서 풀라는 거죠? 이 정도 나오면 뭐 이용하자? 닮음이야, 보통. 원래는 보통 닮음이야. 어떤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하고 요 큰 거랑.
맞죠? 여기 조그만 거 보이죠? 여기 조그만 삼각형이 뭐가 되는 거야? 닮음을 이용해서 결국에는 이거나 이거나 이거 셋 중에 아무거나 구하면 이거 길이는 당연히 나오겠다, 안 나오겠다? 나오겠다라는 거야. 그럼 닮은 비를 구하셔야 돼요. 근데 보통 이제 닮은 비라는 거는 대각선이나 뭐가 됐든 하나를 구해야 되지. 나머지 길이가 이 중에 하나가 나와야 돼. 또는 뭐 이쪽이 뭔가 나오던가 뭔가를 이제 찾아내야 됩니다. 그럼 우리 애들아 여기서 지금 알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요거 구할 수 있는 거. 구할 수 있는 거. 뭔가 됐든 하나만 구할 수 있는 거. 네, 찾을 수 있는 거 혹시 뭐 있니? 여기서? 이거 길이 혹시 알 수 있을까? 이거 길이? 이거 길이 이런 거? 이거 길이 어떻게 구하죠? 요거 길이는? 여기 60도인 건 알죠? 여기도 몇 도죠? 여기도 60도인 것 같아. 여기도 60도, 여기 60도. 근데 이거 길이를 지금 구할 수가 있나? 여기 길이, 여기 각도 얼마야? 60도야. 그런다고 해서 뭔가 길이를 알 수가 있나? 뭐 X라 두고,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두고, 이렇게. 아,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뭐냐면 봐봐. 여기를 선생님이 X라고 해볼게. 그럼 여기는 어떻게 돼? 루트 3 X. 그러면 여기는 4 마이너스 X. 맞죠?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자, 이런 식으로 해야지 결국에는 닮음을 써서 풀어주는 거다. 어떤 변 길이에 대해서. 자, 그래서 4 마이너스 X 분해라고 할게요. 그냥 루트 3 X는 몇 분의 몇이랑 같죠? 5분의 루트 3이랑 같더라. 이렇게 풀면 되겠죠. 그래서 5 루트 3 X는 얘가 뭐 계산하시면 돼요. 뭐 답이 나오겠죠. 루트 3에다가 4 마이너스 X. 자, 그럼 얘랑 얘랑 넘어가니까 이게 6 루트 3 X 4 루트 3이 되겠다. 따라서 X는 얘로 나눠주면 3분의 2가 나오겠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근데 혹시나 이러한 풀이가 잘 안 떠오를 수도 있어, 누군가는. 그럼 이런 거 어떻게 되냐면, 자, 모양이 되게 이쁘잖아. 그러니까 좌표로 풀어버려. 이거 혹시나 안 되면. 좌표라는 거 어렵지 않아. 봐봐. 예를 들어 여기를 0,0이라 잡으면은 이놈의 좌표가 얼마야? 5, 얼마가 되죠? 루트 3이 돼. 즉 우리는 두 점을 지나는 직선 구할 수가 있을까 없을까? 있어. 그럼 걔랑 이 직선 여기가 몇 콤마 몇인? 4,0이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60, 아, 이쪽에 120도인 이 직선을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 그러면 이 직선과 이 직선이 만나는 좌표 구할 수 있다 없다? 있다라는 거야. 이 점만 나오면 당연히 구할 수가 있다 없다? 있다. 그래서 혹시나 이런 도형 문제가 나왔는데 충분히 우리가 좌표로 표현이 가능하고 그런 게 직선이라던가 이게 표현이 가능하면 그렇게 풀어도 절대 나쁜 게 아니야. 무조건 풀어내야 됩니다. 맞죠? 위치관계상 무조건 풀어내셔야 돼요. 마지막 하나만 할게요. 마지막 하나. 이것도 아마 우리가 많이 본 문제 중에 하나일 겁니다.
네, 그림 그리고 있을게. 자, 지금 그림이 이렇게 나와 있죠. 3번. 일단은 얘가 길이가 4, 여기가 A, B고 길이가 4고 또 반지름이 얼마냐면 1인 거니까 이걸 총 4등분해서 여기에 원이 이렇게 있고. 그렇죠? 자, 바로 갈게요. 자, 여기가 총 길이가 4인 게 있고요. 여기가 총 길이가 4입니다. 그 다음에 반지름이 1인 원 위에 점 P가 있고요. 원 위에 점 P가 있고요. 그랬을 때 AB 벡터를 여기를 A 벡터라 그럴 거고요. BP 벡터를 B 벡터라 그러자. 그런데 AQ 벡터를 이렇게 표현해. 얘가 봤더니 A 벡터 더하기 EB 벡터를 자신의 뭘로 나눠요? 자, 크기로 나눈다. 그랬을 때 QP가 얘를 한 바퀴 도는 동안 Q가 나타내는 도형의 길이 구하자. 이것도 유명하죠? 뭐야? 얘가 유명한 게 뭐다? 얘랑 방향이 같은 무슨 벡터? 단위 벡터라 그랬죠? 그래서 결국에는 아, 이거와 같은 방향이면서 크기가 얼마인 벡터? 1인 벡터들의 모임. 그놈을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다. 그럼 일단 얘가 어떻게 되는지 봐야겠죠. 얘는 일단은 봐봐. 이런 거야. 이 2B라는 거는 말이야. 얘가 B지. 근데 2B라는 거는 어떻게 되겠어? 아, 이 원이 이만한 원이 아니라 이거 몇 배가 되는? 두 배가 되는 그 원위점이라는 거야. 되나요? 즉 여기가 이렇게 되는 거지. 맞지? 여기에 P-라 이렇게 돼. 그래서 두 개를 뭐해? 더하게 되면 삼각형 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되는 거야. 보입니까? 이렇게 된다고. 따라서 결국에는 이것 중에서 길이가 딱 얼마인 데만 찾으라는 거야. 1인 데만 골라와서 이런 점들의 모임을 가져오자. 따라서 얘가 움직임에 따라서 이렇게 가겠는데, 그런데 얘가 될 수 있는 것에 최대와 최소가 정해지겠고, 결국에는 뭘 해야 되는 거야? 얘가 최대 언제까지 움직여? 얘랑 뭘 그어라? 접선. 이쪽도 접선을 그어서 우린 이놈에 해당하는 각도만 구해주면 되겠다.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생성되거든. 그럼 이거는 각도는 여기 접선인 거니까 직각이고, 여기 길이가 4고, 여기 길이가 얼마기 때문에 2이기 때문에 여기가 60도니까 여기가 30도. 그래서 나머지도 30도, 60도가 되겠다. 따라서 호의 길이 L은 우리가 1 곱하기 몇 분의 파이? 3분의 파이. 그래서 얘가 답이 되겠다는 겁니다. 그렇죠?